2025 신한솔뱅크 KBO 리그 NC 다이노스와 LG 트윈스의 맞대결, 박민우와 김주원이 테이블 세터를 꾸립니다. 손아섭, 오영수, 권희동의 중심 타선, 3경기 15이닝 소화하면서 1승 1패 3.60의 평균 자책점, 홍창기와 문성주의 테이블 세터 라인이고요. 오스틴, 문보경, 김현수의 중심 타선, 올 시즌 4경기에서 4승 27과 3분의 2이닝을 소화하면서 1.30의 평균 자책점. 왼쪽 라인 안쪽에 페어볼 깊숙하게 흐릅니다. 홍창기 1루 통과, 2루 도전, 2루에서 미끄러져 들어갑니다. LG 역시 선두타자 2루타.
그러니까 워낙 공을 잘 보는 타자들이잖아요.
예, 끌어당겼습니다. 2루수 박민우가 잡아서 1루를 선택합니다. 그 사이 홍창기는 한 베이스를 옮겨가면서 주자 3루가 됐습니다. 통산 NC를 상대로도 굉장히 강한 면모를 보였던 오스틴 선수인데요. 득점권 타율도 무려 3할 6푼입니다. 끌어당겼습니다. 높게 멀리 담장을 향해 넘어갑니다. 세 경기 연속 홈런 오스틴, 시즌 8번째 홈런. 오늘 경기 가장 먼저 잠실 야구장 담장 너머로 타구를 날려보냅니다.
자, 1회부터 경기 신민혁 선수의 슬라이더를 야, 정말 완벽한 포인트에서 완벽한 타격을 해줬어요.
네. 그러니까 타석으로 이 기간에도 7개나 얻어내면서 출루율이 4할 7푼 8리입니다.
맞아요.
때렸어요. 센터 쪽 중견수 달려나옵니다. 잡았습니다. 잡아당겼습니다. 왼쪽에 떨어지는 안타. 4경기 만에 안타를 기록하는 김휘집 선수입니다. 3월에는 조금 주춤했습니다만 4월 10경기는 3할 1푼 6리로 살아나고 있습니다. 잡아당겼어요. 왼쪽으로 높게 떠서 날아갑니다. 담장을 넘습니다. 홈런을 홈런으로 답장을 보내는 서호철의 투런포. 균형을 맞추는 올 시즌 자신의 첫 번째 홈런이 터지면서 2대2 동점이 됩니다. 볼넷입니다. 선두 타자 출루를 허용한 신민혁 선수입니다. 볼카운트 1볼 1 스트라이크. 잡아당겼습니다. 왼쪽 좌익수 앞에 떨어진 안타. 1루 주자 2루 밟고 한 베이스 3루로 들어갑니다. 그 사이 구본혁도 1루까지. 주자 3루와 1루 찬스.
발사각이 26도. 상당히 이상적인 발사각이죠.
박해민이 걷어 올렸습니다. 높게 떠올랐습니다. 우익수 손아섭 타구를 잡았습니다.
3루 주자가 충분히 네.
주자 모두 태그. 박동원을 홈으로 안내합니다. 박해민의 1타점 희생플라이 3대2 다시 앞서는 LG 트윈스입니다.
놀라운 수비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지만 타석에서는 아직
뻗지 못하면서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스윙 삼진! 하지만 LG 트윈스는 박해민의 희생플라이 타점으로 3대2 이 경기를 다시 걸음 앞서갑니다. 밀어 때린 타구 1루수 옆을 뚫고 나갑니다. 권희동 1루 통과! 멈추지 않습니다. 자, 공을 더듬어요. 2루 2루 2루에서 멈춥니다. 권희동의 2루타 번트를 댔습니다. 임찬규 1루 선택. 그 사이에 권희동은 3루까지 이동하면서 원아웃 3루가 됩니다. 잡아당겼습니다. 왼쪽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3루 주자 권희동은 여유있게 홈으로, 서호철은 2루까지 들어갑니다. 서호철이 또 한 번 이 경기의 균형을 맞춥니다. 3대3 동점. 잡아당겼고 다시 한 번 왼쪽에 안타. 서호철이 3루를 노렸고 홈으로 들어옵니다. 김형준의 역전적 시타. 점수 4대3. 이제 이 경기는 다이노스가 앞서갑니다.
근데 이런 어떤 중요한 상황 속에서 계속해서 지금 체인지업 승부를 하고 있습니다.
밀어보냈습니다. 우익수 홍창기가 뒤로 물러났고 타구를 잡았습니다. 때렸어요. 내야를 뚫고 나가는 안타입니다. 김형준 2루 지나서 3루까지 박민호 2루 도전! 2루에서 세이프입니다. 박민호 오늘 2루타 2개로 멀티히트. 걷어 올렸습니다. 중견수 천천히 뒤쪽으로 물러납니다. 박해민이 잡았습니다. 3아웃입니다. 그러나 NC는 4회 서호철과 김형준의 적시타로 2점을 더하면서 4대3으로 이 경기를 앞서갑니다. 배트가 애매하게 나왔는데요. 3루수 달려들면서 이렇게 투아웃.
한 열흘 정도 휴식을 주려고 그랬어요.
예. 오른쪽으로 타구를 보냈고 안타입니다. 박해민 빠릅니다. 1루 밟고 2루까지 천천히 속도를 늦추면서 들어갑니다. 투아웃 이후에 2루타. 오른쪽에 낮게 볼이에요. 이제 주자는 2루와 1루가 됐습니다. 높았고 들어갑니다.
와.
존에 걸치면서 스트라이크 아웃. 신민혁이 위기 상황에서 실점 없이 위기를 넘어서면서 한 점 차 리드를 지켜갑니다.
3구째를 밀어냈습니다. 좌익수가 달려나갑니다. 파울지역, 파울지역 잡았어요. 낚아챕니다. 권희동. 야, 동료들도 도와주네요.
네, 펜스를 의식하면서 아주 안정적으로 잡아줬습니다.
네, 네, 박수가 절로 나오는 신민혁 선수고요.
<laughs> 아직까지는 안타를 맞고 있지 않아요.
때려냈습니다. 느린 내야 땅볼 2루수 잡아서 1루, 1루에서 아웃입니다. 투아웃입니다. 자, 신민혁 선수가 5와 3분의 2이닝을 책임졌고 올 시즌 가장 많은 이닝을 소화했습니다. 올 시즌 9경기 10이닝 소화하면서 2승 1홀드 제로의 평균 자책점.
어떤 자신의 지금 기회를 자신이 만든 거예요.
맞습니다. 유격수 직접 잡아내면서 손주환이 올라와서 아웃카운트 하나와 함께 6회를 정리합니다. 올 시즌 5경기 8이닝 소화하면서 1승 1패 1홀드 9.00의 평균 자책점을 들어 올렸습니다. 좌중간 중견수가 좌익수 방향 쪽으로 이동하면서 타구를 잡습니다. 이재 선수의 타석이었는데요. 대타 송찬의입니다. 올 시즌 8경기에서 2홀드 4.70의 평균 자책점을 볼넷이에요. 골라냅니다. 대타 송찬의 선수가 볼넷을 골라 출루에 성공했습니다.
<laughs>
다른 팀 선수들도 종종 부르는 모습을 봤거든요.
맞아요.
끌어당겼어요. 1루수가 잡았습니다. 베이스 밟고 1루 아웃입니다.
자, 지금은 이제 1루심이 먼저 파울 선언을 했어요.
아, 그렇군요. 네.
네.
비디오 판독이 요청이 됐습니다.
뭐 대략 유추는 할 수 있겠네요. 네.
보는 각도에 따라서 좀 더 달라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오, 페어로 선언이 됐어요.
네. 오! 페어로 선언이 되네요.
네. 그러면서 두 개의 아웃 카운트가 한 번에 정해졌고 이렇게 이닝이 종료됩니다. 10경기 9와 3분의 2이닝 소화하면서 1승 2패 4홀드 8.38의 평균 자책점을 때려냅니다. 왼쪽 좌익수, 좌익수 옆에 떨어집니다. 1루 통과, 2루로 뛰어요. 두 베이스 미끄러져 들어갑니다. 오스틴의 2루타. 오늘 3안타 경기입니다. 손아섭 선수를 뺐고요. 박지원 선수가 들어갔습니다.
네.
스윙 삼진!
문경 선수는 이제 타이밍을 조금 더 계속해서 좀 빠르게 가져갈 필요가 있겠고요.
예.
자, 전사민 선수는 뭐 아주 자신 있게 자신의 투심 패스트볼을 강하게 던집니다.
오늘 두 번의 삼진과 파울플라이, 권희동 선수의 수비가 상당히 인상적이었고요. 밀어 때렸습니다. 3루간 빠져나가는 안타! 오스틴 3루 통과 홈으로 들어옵니다. 1루! 1루에서 나오십니다. 그러나 오스틴의 득점에 성공하면서 4대4 동점.
자,
8경기 7과 3분의 2이닝 소화하면서 1홀드 2.35의 평균 자책점.
이제 아는 거예요. 네.
변화구 타격 3루간 열었습니다. 오늘 멀티히트 3출루 경기의 김형준입니다. 대주자 박영빈 선수가 들어갑니다.
오른쪽 무릎에 조금 더 체중을 지금 싣고 있는 모습입니다. 가죠.
주자 스타트! 공 1루로 1루에서 세이프예요. 1루 세이프! 무사주자 2루로 바뀌었어요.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천지환 삼진입니다. 올 시즌 6경기 6과 3분의 1이닝 소화하면서 2세이브 1.42의 평균 자책.
네, 결국에는 장현식 선수가 완벽하게 구위를 회복해서 이제 마무리 맡아줘야 되겠죠.
자, 내야를 뚫고 나가는 안타입니다. 박영민이 3루를 지나 홈으로 들어옵니다. 다시 앞서 나가는 NC 다이노스 점수 5대4. 적시타의 박민우 통산 1500번째 안타를 팀이 앞서가는 적시타로 만들어냅니다. 7경기에서 3세이브 6.43의 평균 자책점. 초구를 때렸습니다.
오!
왼쪽으로 날아가요. 담장 남았습니다. 동점을 만드는 박동원의 솔로포. 이 경기 9회 만에 다시 원점으로 5대5 동점을 만드는 박동원입니다.
자, 이호근 캐스터가 오늘 박동원 선수가 잠잠하다고 말씀하자마자 자, 초구 그대로 잡아당겨서 박동원 선수의 정말 시원한 스윙이 나오네요. <laughs>
시즌 6번째 홈런으로 5대5를 만드는 LG 트윈스.
그 잔상이 계속 남아있으면 안 되거든요.
구본혁이 걷어 올렸습니다. 좌중간으로 타구를 보냈습니다. 좌익수와 중견수가 따라갑니다. 좌익수 키를 넘겼습니다. 구본혁 1루, 2루에서 멈춥니다. 구본혁의 2루타. 이제 LG 트윈스 끝내기 주자가 득점권에 자리합니다. 태원영 선수가 이제 2루에 들어갑니다. 무사주자 2루입니다.
원투를 댔습니다. 잡았고 1루, 1루에서 아웃입니다. 이제 대주자 최원영이 홈플레이트 가장 가까운 3루까지 이동합니다.
네, 박해민 선수도 뭐 좌측, 3루 쪽, 1루 쪽.
스윙 삼진! 높은 공! 배트 나가지 않았습니다. 볼넷입니다. 높은 바운드 투수가 잡았고 1루, 1루에서 아웃입니다. 이렇게 류진욱이 이닝을 막아냅니다. 5대5 동점. 두 팀의 승부는 이제 연장으로 접어듭니다. 오지환 선수가 결국 나왔습니다. 네, 이제 유격수로 들어갔고요.
네. 올해부터 이제 11회까지밖에 연장전을 치르지 않죠.
예. 잡아당겼어요. 왼쪽 깊숙하게 갑니다. 원바운드로 담장을 때립니다. 권희동 2루까지 들어갑니다. 오늘 2루타 2개 기록하는 권희동입니다. 때렸습니다. 좌중간으로 타구를 보냈습니다. 넓은 공간에 떨어지는 안타. 2루에 있던 권희동 홈까지 충분합니다. 김휘집의 적시타. 6대5 NC가 다시 앞서 나갑니다. 두 경기 2와 3분의 1이닝 소화하면서 제로의 평균 자책점, 출루 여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낮은 공을 퍼 올렸습니다. 좌중간입니다. 좌익수가 따라갑니다. 좌익수 권희동이 잡아냅니다. 높은 바운드 뒤로 물러납니다. 2루수 잡아서 빠르게 1루 투아웃입니다. 볼카운트 2-1. 들어 올렸습니다. 높게 솟구쳐 올랐고 좌익수가 달려 내려옵니다. 잡았고 3아웃 경기 종료. NC 다이노스가 LG 트윈스의 6대5 한 점차 승리를 거두면서 3연패에서 탈출합니다.
드디어 연패를 끊는 NC 다이노스입니다.
올 시즌 LG 트윈스에게 첫 연패를 안기면서 NC 다이노스가 3연패에서 탈출합니다.